안녕하세요. 크립토나이트입니다. 남들은 코인으로 돈을 많이 벌었다던데 왜 나는 안 되는 걸까? 내가 사는 것마다 떨어지는 이유가 뭘까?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내 코인에 대한 진찰과 정보를 나누고 안전한 투자 습관을 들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저희의 소통방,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들어오셔서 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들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2023년 4월 5일 간밤뉴스 브리핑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브라질 최대 은행 폴리곤 기반 스테이블 코인 출시. 브라질 최대 투자은행 BTG 팩추얼이 고객 자산 거래를 목적으로 폴리곤 기반 미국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습니다. 해당 스테이블 코인은 BTG 팩추얼이 자체적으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으로 BTG 팩추얼이 1년 전 출시한 블록체인 플랫폼 민트를 기반으로 발행되었고, 해당 스테이블 코인은 은행이 수탁하고 있는 자산과 연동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존 디튼, XRP 상품 판명 날 것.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소송에서 리플 커뮤니티를 대변하는 존 디튼 변호사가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또다시 리플의 승소를 예측하는 글을 남겼습니다. 그는 미국 재판 역사상 자산의 2차 판매가 증권으로 판명된 사례가 없음을 설명하며 리플이 상품으로 판명날 것이라는 분석을 밝혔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소규모 BTC holder 공격적으로 매수 나서. on-chain 분석업체 글래스노드가 10개 미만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홀더들이 현재 공격적인 추세로 비트코인 매수에 나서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글래스노드는 비트코인 1개 미만을 보유한 홀더들의 비트코인 매수가 지난 30일간 매우 공격적으로 변했으며 이들이 보유한 비트코인은 현재 약 129만 개라고 분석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미 SEC 코인베이스 내부자 거래 사건 마무리되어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지난해 여름 내부자 거래로 소송에 돌입한 코인베이스의 내부자 거래 소송이 합의에 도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SEC는 내부자 거래 혐의로 피소된 이샨 와히와 그의 형제 니킬이 SEC와의 합의에 도달, 이들의 소송 기각을 요청하는 요청서를 공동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24시간 돌아가는 코인장, 우리가 자고 있는 동안에도 코인장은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매일 아침 여러분들에게 찾아가는 간밤 뉴스를 계속해서 보고 싶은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고 매번 가장 빠른 소식과 뉴스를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남들은 코인으로 돈을 많이 벌었다던데 왜 난 안 되는 걸까? 내가 사는 것마다 떨어지는 이유가 뭘까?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내 코인에 대한 진찰과 정보를 나누고 안전한 투자 습관을 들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저희의 소통방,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들어오셔서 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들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상 크립토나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